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티비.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에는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들의 히어로 임영웅 씨와 단둘이 영상통화를 할 수 있다고 하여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여기 저도 한번 도전해 봐야겠네요. 가수 임영웅 씨를 공식 ambassador로 발탁해 큰 화제를 모았던 프랑스 패션워치 브리스톤의 임영웅 씨와의 온라인 팬미팅 이벤트 히어로와 함께하는 비대면 데이트를 발표해 다시 한번 뜨거운 관심을 얻고 있습니다. 지난 오일 브랜드 측에 따르면 히어로와 함께하는 비대면 데이트는 지난달 이십오일부터 오는 삼십일일까지 브리스톤 백화점 직영 매장 혹은 공식 온라인 스토어에서 시계 제품 구매 시 자동 응모되며 추첨을 통해 열 명을 선정해 임영웅 씨와의 영상통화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프라이빗 온라인 팬미팅으로 임영웅 씨와 무려 단 둘이 대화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선사한다는데요. 임영웅 씨와 나만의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소중한 기회이기에 영웅시대 사이에서 아주 열띤 반응을 이끌고 있습니다. 와, 진짜 어마어마한 이벤트입니다. 브리스톤 측은 이번 이벤트를 통해 온라인 팬미팅 외에도 풍성한 혜택들을 제공하는데요. 이벤트 기간 동안 브리스톤 시계를 구매한 고객 대상을 추첨으로 다섯 명에게는 브리스톤 히어로의 콜라보 비하인드 친필 사인 화보집을, 열 명에게는 히어로 부채 포토카드 세트를 선물로 증정합니다. 당첨자 발표는 팔월 십이일 이루어질 예정이며 온라인 팬미팅은 팔월 이십육일에 진행되는데요. 히어로와 함께하는 비대면 데이트의 자세한 내용은 브리스톤 공식 온라인 스토어 및 인스타그램과 카카오 채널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꼭 참여하셔서 당첨되길 바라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의 색다른 연출과 화사한 비주얼이 또 한 번 팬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난 오일 임영웅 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예전 사진 소방출 투 라는 글과 함께 지난 사일과 마찬가지로 셀카 퍼레이드를 이어갔는데요. 사진 속 임영웅 씨는 다양한 착장을 하고 카메라를 지그시 바라보고 있습니다. 와, 이 정도면은 아이돌을 해도 되겠는데요? 임영웅 씨의 여전히 훈훈한 비주얼은 팬들의 시선을 끌기엔 충분했는데요. 슈트 베스트에 올림머리를 연출하여 훈훈한 매력을 폭발시키는 셀카와 검은 셔츠를 입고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는 사진에 이어 가발을 뒤집어 쓰고 귀여운 매력을 뽐내는 반전 매력 웅틸다 셀카까지 오늘도 팬심을 저격하고 있는 임영웅 씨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지난 유월에 이어 칠월에도 기부천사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셀럽 인기순위 서비스 최애돌 셀럽에서는 임영웅 씨가 배우, 가수, 예능 카테고리를 모두 합친 명예전당 종합 누적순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유월 육일부터 칠월 오일까지 진행한 투표로 선정된 결과인데요. 최애돌 셀럽은 매달 오일까지 투표 결과를 포함한 종합 누적 점수 집계 후 일 위에서 삼 위 스타를 기부천사로 선정해 기부하고 지하철 씨엠보드 광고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칠월 기부천사로 등극한 스타들은 그들의 이름으로 총 백오십만 원을 밀알복지센터에 기부해 팬데믹 사태로 인해 고립된 장애인들에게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정말 멋있습니다. 광고는 칠월 십오일부터 고속터미널역에서 볼 수 있는데요. 앞서 생일을 맞아 육억 오천만 표를 받고 거뜬히 최애돌 셀럽 기부요정과 이달의 기적으로 선정된 임영웅 씨는 누적 점수 삼천 점 만점 중에 이천구백구십칠 점으로 명예의 전당 일 위에 오르며 기부천사를 달성하게 됐습니다. 와, 삼 점 차이면은 아, 거의 만점이네요. 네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뮤빗에서 이제 나만 믿어요로 위클리 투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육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지난 유월 이십팔일부터 칠월 오일까지 진행된 뮤빗 칠월 일 주차 주간투표에서 임영웅 씨는 이제 나만 믿어요로 무려 오백팔십삼만 구백구십육 표를 획득해 사십육 점 팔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점유율을 보여주며 당당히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임영웅 씨는 주간투표 일 위 선정에 따라 뮤빗의 팝업 노출 등의 혜택을 받게 됐는데요. 이외에도 유월 사 주차에서 칠월 삼 주차 누적 투표수가 가장 높은 이달의 아티스트에게는 사 주간 티비 스팟 혜택과 뮤비앱 내 동영상 광고 혜택을 받게 됩니다. 앞서 임영웅 씨는 지난달 마땅한 팬덤 파워로 이달의 아티스트로 선정됐는데요. 저도 한몫했습니다. 이 같은 화력이라면 내달에도 이달의 아티스트에 충분히 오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말 임영웅 씨의 남다른 인기는 언제 봐도 혀를 내두르게 됩니다. 영웅시대 저 포함이지만 정말 대단합니다. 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이 시대는 영웅시대라는 것을 몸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의 뜨거운 인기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팬앤스타에서 또다시 일 위를 차지하면서 삼십 주 연속 일 위라는 대기록을 향해 정진하고 있는데요. 지난 이십팔 일 낮 열두 시부터 지난 오 일 낮 열두 시까지 진행된 팬앤스타 칠월 일 주차 트로트 남자 부분에서 임영웅 씨가 일 위를 차지하면서 이십팔 주 연속 일 위에 등극했습니다. 그것도 이천이백팔십일만 구천백구십오 표라는 압도적인 차이로 일 위를 기록한 것인데요. 이 기세라면 이십구 주, 삼십 주 연속은 문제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팬앤스타에서 랭킹 투표 순위에 따라 특전이 이뤄지는데요. 십 주 연속 일 위를 하면 버너, 기사, 지하철 전광판, 특전 패키지, 명예전당, 홍대 멀티비전, 합정 씨엠보드 등을 통해 수상 소식 등이 전해지는 특전을 받을 수 있으며 이십 주 연속 일 위를 달성하면 이에 더해 그의 이름으로 기부 특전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어 삼십 주 연속 일 위 달성 시에는 이십 주 연속 일 위 특전에 더해 트로피가 수여됩니다. 우리 영웅시대 조금만 더 힘내봅시다. 그런가 하면 임영웅 씨의 기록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요. 임영웅 씨의 팬클럽 영웅시대가 아이돌 차트 미션을 또다시 단 하루 만에 육 단계까지 달성하며 하반기 영웅신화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아이돌 차트는 지난 칠월 오일 영 시부터 칠월 십팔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이십칠 회차 미션을 진행 중인데요. 이에 영웅시대는 이십칠 일차 미션을 단 하루 만에 완료해버렸습니다. 날짜로는 하루지만 실제로는 거의 십삼 분 정도 걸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임영웅 씨의 팬클럽 영웅시대의 집중력과 단결력이 또 한 번 빛을 발한 것 같은데요. 실로 대단한 영웅시대 파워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앞서 영웅시대는 지난 오월과 유월 이십오, 이십육 회차 미션 또한 단 하루 만에 all clear하면서 화제를 모았었습니다. 그렇게 아이돌 차트 이십칠 차 미션 육 단계 달성에 따라 서울 명동과 서대문의 전광판에서 축하 영상이 사 주간 진행됐다고 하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씨가 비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탑 식스에 오르며 사랑의 콜센터에서 사람들에게 안긴 감동을 입증했습니다. 지난 육 일 굿데이터 코퍼레이션에 따르면 임영웅씨는 칠월 일 주차 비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탑 식스에 올랐는데요. 임영웅씨는 지난 일 일 방송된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에서 한동근 씨의 그대라는 사치를 선곡하여 아름다운 미소로 설레는 무대를 펼친 바 있습니다. 임영웅씨의 무대에 거미씨는 성시경 씨에 다가가 귓속말로 진짜 잘한다 며 보컬의 신조차 그를 인정하며 감동을 자아내기도 했는데요. 그대라는 사치 영상은 지난 이 일 오전 네이버티비 탑 백에서 일 위에 오르는 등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이에 힘입어 사랑의 콜센터는 비드라마 티비 화제성 탑 텐에 오르며 전주보다 두 단계 상승하는 효과를 받아 여전한 인기를 보여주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편 임영웅씨의 그대라는 사치 우리 제법 잘 어울려요 가 음원으로 공개됐습니다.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 육십이 회에서 공개된 곡들이 지난 육 일 낮 열두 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되었는데요. 이번 앨범에는 임영웅씨의 그대라는 사치, 우리 제법 잘 어울려요를 시작으로 총 열두 곡이 발매되었습니다. 이번 곡이 탄생한 사랑의 콜센터 육십이 회에서는 보컬의 신 성시경씨와 거미씨를 만나 치열한 대접전을 펼쳤는데요. 이날 방송에서 임영웅씨는 한동근씨의 그대라는 사치를 선곡하여 훈훈한 미소와 함께 설레이는 무대를 장식했습니다. 해당 무대 영상은 네이버티비 조회수 십오만 뷰, 좋아요 이만 회를 기록하기도 하며 뜨거운 인기를 입증한 임영웅 씨의 그대라는 사치는 오늘 발매되는 앨범의 타이틀곡으로 선정되며 리스너들의 귀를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봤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임영웅 씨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